월드컵 결승전에서 아르헨티나와 프랑스가 맞붙은 데에 이어 한 번 더 두 나라가 격돌합니다. 아르헨티나의 리오넬 메시와 프랑스의 킬리안 음바페의 격돌인데요. 파리 생제르맹에서 함께 뛰고 있는 두 선수는 피파 올해의 선수상 후보에 나란히 올라 대권에 도전합니다. 어떠한 상황인지 함께 알아보시죠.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피파는 12일 2022 The Best FIFA Football Awards 후보를 발표했습니다. 월드컵 우승을 차지한 메시와 득점왕에 오른 음바페는 예상대로 후보에 올라 경쟁하게 되었습니다. 메시는 통산 자신의 7번째 피파 올해의 선수에 도전하고 음바페는 생애 첫 타이틀을 노립니다. 이 밖에 레알 마드리드의 카림 벤제마, 비니시우스 주니오르, 루카 모드리치, 맨체스터 시티의 훌리안 알바레스, 케빈 데브라위너, 엘링 홀란, 파리 생제르맹의 아슈라프 하키미, 네이마르, 보루시아 도르트문트의 주드 벨링엄, 바이에른 뮌헨의 사디오 마네, 리버풀의 모하메드 살라, 바르셀로나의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가 후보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지난 시즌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을 차지한 토트넘 홋스퍼의 손흥민 선수는 명단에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메시와 음바페의 맞대결로 압축됩니다. 두 선수는 지난 카타르 월드컵에서 빼어난 기량으로 아르헨티나와 프랑스를 각각 결승에 올려놓았습니다. 결승전에서도 역대급 경기를 펼치며 전세계 축구팬의 눈을 사로잡았습니다. 결국 메시는 꿈에도 그리던 월드컵을 차지했고 사상 첫 결승전 해트트릭을 기록한 음바페는 준우승에 머물렀지만 8골로 골든 부트를 따내며 절정의 기량을 선보였습니다. 발롱도르 수상자 벤제마와 월드컵에서 멋진 라스트 댄스를 보여준 모드리치, 이적 후에도 여전한 기량을 선보인 마네, 레반도프스키 등도 쟁쟁한 후보지만 메시와 음바페에는 약간 못 미치는 상황입니다. 그만큼 두 선수의 활약이 압도적이었습니다. 수상자는 오는 2월 27일 프랑스 파리에서 개최되는 시상식에서 발표됩니다. 피파 회원국 대표팀 감독과 주장, 미디어, 팬투표 결과를 통해 결정합니다. 투표는 피파 플러스에서 내달 3일까지 진행합니다. 한편 지난 10여 년 메시와 세계 축구 양대 산맥 구도를 형성하던 크리스티아누 날강두는 후보의 이름을 올리지 못했습니다. 월드컵 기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계약을 해지하며 무적 신세가 되었고 최근 사우디아라비아 알나스르로 이적한 날강두는 인상적인 한 해를 보내지 못했습니다. 결국 세기의 라이벌 메시가 화려한 스포트라이트와 함께 선수 생활을 이어가는 것을 보며 커리어 황혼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참 깨소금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선수가 이 상을 수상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